안녕하세요, 매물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주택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 주택에서 제외되는 어, 그리고 이종 근생이 아닌 생활용 숙박시설로서 그 수익형과 어, 세컨하우스를 동시에 어, 누릴 수 있는 어, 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 바로 지금 보이시는 바로 이 주택인데요. 이 주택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어, 망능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 주택에서부터 용문 시내까지가 대략 한 십 분, 십오 분, 그러니까 전철역까지도 어, 가실 수가 있고요. 어, 어제 한번 손님이 한 분 오셨었는데 서울 잠실 기준에서 서울 잠실에서 반포신가? 하여튼 반포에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대략 한 한 시간 십 분, 토, 주, 일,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서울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데가 바로 이 집의 진출입로입니다. 그리고 도로폭 자체가 한 육 미터, 처음 들어오시는 이 차선에서 오-, 들어오시는 부분에서 약간 좁은 길이 있긴 한데 중간중간 그 교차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어, 올라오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자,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한 열 가구 정도가 올라오다 보니까 한 열 가구 정도가 있는, 어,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전망이 아주 우수합니다. 조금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어, 진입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요. 그 안쪽에다가 주차 공간, 숙박시설이다 보니까, 어, 손님들 오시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대략 한 세 대, 네 대 정도 충분히, 어, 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전체적인 그 정원의 모습과 건물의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어, 건물의 건물 개요, 개요 먼저 확인하시고, 어, 전체적인 외부, 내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번호가 삼육이일팔 번이고요. 어, 건물 용도는 숙박시설입니다. 어, 토지 면적이 꽤 넓습니다. 팔백사십구 제곱으로 이백오십칠 평이고요. 도로 지분 이십 평 포함된 면적입니다. 자, 건축 면적은 십칠 평. 어, 십칠 평이긴 한데, 아, 아, 이따 내부 들어가 보시면, 어우, 생각보다, 어, 규모가 규모 있게 잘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자, 건축 구조는 일반 경량철골 이런 것들이 아니고요. 목조주택, 정식 목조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상 일 층 건물이고요. 어, 방 두 개에 화장실 두 개 있습니다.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라서, 어, 추후에 더 뭐 건축을 하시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더 갖다 놓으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충분히, 어, 건폐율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한 지금 한 두 배 정도는 더 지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향은, 어, 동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략 한 동쪽에서 약간 북쪽으로 긴 거의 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딱 이 년 됐습니다. 오늘이, 어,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인데요. 어, 딱 이 년 됐네요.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주차 대수는 지금 두 대라고 해놨는데 좀 전에 보셨다시피 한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어, 지금이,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가 거의 끝집이기 때문에 한 그 도로변에 이렇게 되신다고 하셔도, 어, 충분히 더 되실 수 있습니다. 어, 공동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정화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난방은 전기 온수 보일러고요. 전기 온수 보일러라서, 어, 이게 전기 온수 보일러는, 어, 틀고 한 십오 분 이내에, 십 분, 십오 분 이내에, 어, 발열이 금방 됩니다. 아, 입주 가능일은, 어, 주인분하고 협의하시면 즉시도 가능하고요. 어, 매매 가격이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급매라는 거를 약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땅 모양 한번 보시고, 어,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 모양은 지금 보시다시피, 어, 약간 사각형에 가까운 마름모꼴 사각형에 가까운, 하지만, 어, 둘러보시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모양 자체가 아주 규모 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고요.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정원에다가 이게 파고라라고 하죠. 파고라. 어, 여기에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음식 먹을 수 있고, 야외에서, 어, 파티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 어, 비 오는 날도 지붕이 씌워져 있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백오십칠 평에, 그러니까 본 땅이 이백삼십칠 평인데, 어, 이백삼십칠 평에 비해서는 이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좁은 모습이라고 보일 수 있는데, 어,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어, 면적은 아주 넉넉하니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그 디딤석 설치해 놓으셨고요. 어, 야외 수전 있습니다. 울타리는 보시면 약간 앤틱한 분위기로 해서, 어, 예쁘게 이렇게 울타리, 어, 위험하지 않도록 다 설치를 해 두셨고요. 자, 그럼 집 뒤로 잠깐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세컨 하우스로 쓰시기에도 괜찮은 게, 어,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공간이 있어서 뭐 집기라든지, 어, 저렇게 장작 같은 거 쌓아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에, 어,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을 해 놓으셔 가지고, 어, 잡초 관리하는데 아주 용이하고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 일단은 전망이 올라와 보시면 속이 확 트일 정도로 지금 아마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화면의 느낌하고 저희가 실제로 보는 느낌하고도 확 차이가 납니다. 자, 앞에 가서 어, 펜스 쪽까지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가장 전원주택을 보시기에 아주 그 좋지 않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적인 풍광이라든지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경계석이죠. 경계석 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잔디와 경계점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마 그 텃밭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어, 뭐 손님들 말 들어봐도 그렇고 제가 봐도 그렇고 이거를 숙박시설로 운영을 하신다고 하면 여기에다 자그마한 수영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건물 모습 한번 보시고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쪽에 그 렉산하고 달아낸 공간이 있어서 어, 비가 오는 날이나 눈이 오는 날에도 어, 지금 여기 보시면 바비큐 시설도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 이 공간에서 어, 비 오는 날도 풍경 즐기시면서 어, 뭐, 음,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앞쪽에는 아마 여기에는 어, 이 그 판석을 갖다 놓으셨는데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바베큐, 지금 바베큐 시설을 위에다 올려놓고 아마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 뭐 타일로 여기를 마감을 하셔가지고 어, 기초를 쳐놓으시고 어, 규모 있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자, 그러면 일단 외부는 어느 정도 보셨다 생각하시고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의 모습이고요. 자, 들어가 보시면 바로 현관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부는 어, 많이 크지 않고 크지는 않은데 아, 규모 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어, 전실의 모습이고요. 어, 신발장, 수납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숙박시설이라서 모기향까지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두셨는데요. 어, 위에도 영업신고 필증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자마자 우측편으로 가면 우리가 침실이죠. 어, 침실에 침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이면 창을 뚫어 놓으셔가지고 아, 삼면으로 다 창을 그 해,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개방감 아주 좋고요. 이 침실의 옆쪽으로 보시면 이런 그림 같은 풍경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방의 모습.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뭐, 어, 숙박을 하면서 잠자고 이런 공간은 충분하리라 보여집니다. 자, 확실히 여기는 욕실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변기, 그리고 세면대와 그 샤워기, 겸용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어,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나가셔서 이제 복도 우측으로 바로 보시면 여기가 공용 화장실, 마찬가지 그 지금 겸용 샤워기와 변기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음, 화이트 톤의, 어, 하이그로시 가구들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어, 전자레인지 있고요. 어, 쿡탑 일 구짜리, 아, 이 구짜리 쿡탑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아마 다용도실인데 냉장고 하나 들어가 있고요. 세탁기 설치되어 있고, 어, 세탁기가 드럼 세탁기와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 보일러, 어, 그리고 온수, 어, 저기 보시면 온수 보일러, 예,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뒤돌아보시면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 어, 거실 공간 충분합니다. 뭐 몇 분 오셔가지고 여기 앉아서, 어, 담소 나누시면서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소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에, 어, 뒤쪽으로, 어, 갤러리 창을 이렇게 두셔서, 픽스 창인데 갤러리 창을 두셔서, 어, 뒤에 채광률을 좀 높이셨고요. 전면에 이중창으로 해서 이렇게 이중창으로 해서 설치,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 십칠 평 공간에 거의 대부분 두, 두 방 두 개 이 정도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어, 규모 있게 구조를 잘 짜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거실 끝으로 가보시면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붙박이 시설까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아까 보셨던 양쪽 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개방감을 위해서 양쪽 이면창 설치를 하셨고요. 어, 그래서 답답함이 없습니다. 방이 좁은데도 불구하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 어, 바로 그 아까 이중창 샤시 이쪽으로 바로 외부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음식을 해서 뭐 돌아 나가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세컨하우스로 쓰시면서 보통 이 정도면 주 사 일은 숙박으로 그 수익, 수익을 내시고 한 이틀 정도, 이틀 삼 일 정도는, 이박 삼 일 정도는 와서 세컨하우스로 쓰시기에 아주, 어, 유용한 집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보기에 아, 전망이 진짜 끝내줍니다. 한번 오셔서 이 전망 한번 누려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가격대에도 그 부담스럽지 않은 이억대 중반, 이억 오천 지금 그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주인분이 조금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어, 급매로 이렇게 내놓게 됐습니다. 자, 제가 봐도, 어, 제가 뭐 설명드리는 거에 있어서 많이 표현을 못했습니다만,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셔서 답사 일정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럼 매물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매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